뉴욕이랑 와!
놀자.
우! 이야, 악수 한번 해줘. 악수. <laughs> 아니, 때리지 말고. 우와, 엄청 큰 미니언즈. 우리 뉴욕에 이제 식당에.
뉴욕이 왜 저러죠?
<laughs> 우와, 미니언즈 옷도 있다. 가방도 있고. 오, 귀여워, 귀여워.
미니언.
미니언즈 머리띠.
바나나, 바나나, 바나나.
와우, 귀엽다. <laughs> 물병도 있고. 와, 여긴 미니언즈 천국이다. 오, 미니언즈 컵도 있고. 오, 이건 미니언즈 머신이네. 캔디 머신. 오.
오, 미니언 캔디머신 귀엽네. 초코 떨이 2개에 30.
뉴욕이 뭐 맘에 드는 거 있어요? <laughs> 오, 귀엽다. 뉴욕이 그거 사고 싶어요? 사고 싶은 표정. <laughs> 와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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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요, 알았어요. 알았어요. 사줄게요. 오케이. 와우. 자, 하나를 사면 29달러, 두 개를 사면 30달러예요. 그러면 당연히 두 개 사야겠죠. 뉴가 우리가 하나씩 담자. 자, 담아주세요.
담아주세요.
자, 살살. 이것도. 와우. 자, 꽉 찼다. 또 다른 거 있나 보러 가봅시다. 미니언즈 제품 엄청 많다. 티바. 잠옷인가? 자, 여기 미니언즈 티가 있는데 정신이 없어요. 미니언즈가 몇 마리야 대체? 오, 미니언즈. 물총이다, 물총.
오. <laughs>
오, 미니언즈 인형들 엄청 많아요. 뉴가 우리 미니언즈 물총도 사자. 이거 가방처럼 멜 수 있는 거래. 오, 신난다. 담아주세요. 근데 이거 담을 수 있을까? 꽉 찼다. 벌써 꽉 찼다.
됐어요.
못 사겠다.
또 둘러보자. 미니언즈 액자도 있고. 오, 귀여워라.
신발.
신발이래, 신발. 겨울에 신는. 야, 근데 여기 이 나라에서는 신을 일이 없잖아. 뉴가 이거는 팝콘 담는 통이래. 팝콘. <laughs> 팝콘 먹고 싶어? 근데 이건 그냥 담기만 하는 통이야. 여기 안에 들어있진 않아. 우와, 미니언즈.
<laughs> 엄청 작아졌어. 아, 오, 여기 터지고. 이게 뭐야? <laughs> 이게 뭐야? 와. 오. 미니언즈 열쇠고리가 들어있는 서프라이즈 에그. 이것도 몇 개 사볼게요.
여기다 넣어주세요.
담아주세요. 뉴욕아 바퀴가 여기 다 빠져있네. 어? 영화 찍는 쿠션. 레디, 액션! 와, 엄청나다. 오, 멋있다. 오, 범블비.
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 R S T U V W X Y and Z. Now I know my ABCs. Next time, won't you sing with me?